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이수팀장입니다. 여러분 구독 누르셨습니까? 좋아요 눌렀어요? 자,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킨 이유는 우리 카약커 코리아의 자 8월달, 여러분 8월달 이벤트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 8월달 이벤트 나쁘지 않아. 8월달 이벤트 나쁘지 않아. 자, 8월달 이벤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청주에 계시는 제가 사랑하는 우리 박가이버님이 이번 달에도 사이드롤러 레어 아이템! 여러분, 레어 아이템! 카약을 차량 위에 탑재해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필수 아이템 사이드롤러 한 세트를 이벤트 상품으로 걸어주셨습니다. 한 개 아니고 여러분, 한 세트다. 한 세트. 여러분, 한 세트 이거 비싸 비싸, 30만원 넘어. 자, 이렇게 박가이버님의 사이드롤러 한 세트가 일단은 자 이벤트 물품으로 나갈 거고요. 항상 이렇게 이벤트 매달 후원해 주시는 우리 박가이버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런데 나 이 말은 좀 하고 가자. 이 말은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제가 박가이버님 막 이렇게요 해주고 저희 협력업체 PC 매니저님이 또 이렇게 해서 뭐 이거 소개해주고 이래가지고 뭐요 돈을 얼마를 받냐, 야씨 뭐 그런 소리 하는데, 여러분, 자 박가이버님한테 저 받는 거 있어요. 여러분, 박가이버님한테 받지. 자, 이렇게 홍보를 해주는 대신에 받는 게 있어요. 가끔 가다가 제가 뭔가를 튜닝 해야 될 때 이런 거를 좀 무료로 장착도 해주시고요. 제 놀러 가면 고기도 사주고 막 이런 거 해주십니다. 받는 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뭐 돈을 받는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대가를 받는다, 야이씨, 그러지 말자. 우리 저질스럽게 그러지 말자. 네, 여기 있으면 막 이상한 소리 막 들린단 말이야. 그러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우리 이수파 배터리, 뭐 말은 뭐 제 이게 이수 이름을 달고 나온 배터리라서 뭐 렉스님한테 뭐 배터리 한 대 팔 때마다 나한테 뭐 얼마가 떨어지냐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여러분 받는 거 있어요. 받는 거 있습니다. 자, 렉스님이 매달 이벤트를 올려주실 때 예를 들면 뭐 보조 배터리를 뭐 한 5개를 한다 그러면은 제가 한두 개 챙깁니다. 제가 한두 개 챙겨요. 아이, 그 정도는 가져갈 수 있잖아. 뭐 그런 거. 그리고 좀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이번에도 협찬으로 올려주신 게 있는데 제가 하나 따로 뺐어요. 내 거. 이런 거 하나씩 먹어요. 아, 이런 거 먹어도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제발 우리 좀 이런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십시오. 내 진짜 걸리면 신고한다. 내 걸리면 진짜 신고할 거야. 나 진짜 억울해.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 박가이버님이 자 이렇게 매달 매달 이렇게 협찬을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좀 있으면 우리 박가이버님의 계절이 오죠. 바로 무슨 쭈꾸미.
<laughs> 쭈꾸미의 계절이 온다. 9월 되면 박가이버님이 두 종류의 아버지시죠. 두 종류의 아버지 박가이버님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저기 전라도 광주에 계시는 저희 협력업체 PC매니저 렉스님께서 요즘 이스팟 배터리가 좀 핫하죠. 좀 많이 이렇게 구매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고마우시다고. 여러분 놀래지 마라, 놀래지 마라. 짜자자자자자자. 자, 요 맥주를 선물해 주셔. 아니겠지요. 자, 맥주는 아니고요. 맥주 캔인데 짠 뿅! 자, 여러분 맥주 위에 뭐가 막 이렇게 있어. 보이십니까? 자, 이게 바로 맥주캔 파워 뱅크라는 건데요. 자, 맥주캔 파워 뱅크 보시다시피 제 손에 쏙 들어가고 아주 슬림합니다. 아주 그냥 작아요. 자, 여기 보시면 USB 포트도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DC 단자가 굉장히 많이 있죠. 자, 볼트는 12V짜리라서 이게 뭐 다양하게 쓸 수 있어. 뭐 우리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거 충전은 물론 여기다 케이블 꽂아서 충전하면 되겠죠. 자, 이런 DC 단자는 어탐에다 사용할 수도 있고요. 뭐 벨리 하시는 분들 펌프 갖고 당기잖아요. 펌프 보통 12V 들어가야 되거든. 바람 낼 때 에어펌프 같은 것도 이 DC 단자에 연결해서 우리가 에어펌프도 돌릴 수 있다라는 점. 아무튼 이 자식은 아주 활용도가 무궁무진해. 되게 슬림해. 저 이거 하나 챙겼어요. 하나 챙겼어. 내가 이렇게 홍보해주는데 하나 챙길 수도 있지. 그런 걸 가지고 욕하면 내가 할 말이 없다. 적어도 추측성으로 좀 이상한 소리는 하지 맙시다. 우리 협력업체분들 굉장히 많아요. 우리 뭐 박정기님도 있고 뭐 그런데 물어보면 알 거야. 우리 고객분들 내 이름 대고 가면 차라리 할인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우리 내가 소개시켜줬으니까 나 얼마 줘. 야이씨, 안 해, 형. 그런 거 안 한다. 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말자. 알았지? 자, 아무튼 요렇게 파워 뱅크 이게 정확히 12A 정도 될 겁니다. 12A 정도 되는데 이 파워 뱅크 두 명, 한 명도 아니고 두 명 요거 줄 거야, 여러분. 이거 인터넷에서 따로 살려면 대당 10만원이 넘는다. 대당 10만원. <laughs> 자, 요거 두 개를 협찬해 주신 우리 광주에 계신 PC 매니저 렉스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번주에 우리 푸님이 협찬 한번 해주셨죠. 태블릿 PC를. 자, 그런데 아시죠? 버즈, 삼성의 뭐 갤럭시 버즈인가? 아무튼 버즈를 두 개, 한 개도 아니고 두 개. 자, 두 개를 협찬을 해주셨는데, 자, 이 갤럭시 버즈 두 개는 우리 카약커 카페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제가 사랑하는 강원도에 계시는 푸니 신예섭님께서 개인 협찬을 해주신 겁니다. 아, 진짜 푸니 사랑해, 사랑해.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아무튼 자, 이렇게 갤럭시 버즈를 두 개를 해주셨는데요. 이 두 개는 노력으로 돼요. 지금 물론 시간이 얼마 안 남긴 했어. 일단은 첫 번째 8월달 기준으로 해서 8월 1일부터 8월 말기까지 해서 게시글을 가장 많이 쓰신 분 한 명, 그리고 댓글을 가장 많이 다신 분 한 명. 자, 이렇게 해서 버즈, 갤럭시 버즈를 자, 하나씩 하나씩 선물 드립니다. 드립니다. 그러면 일단은 제가 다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첫 번째, 제가 항상 얘기해줘. 2레벨이 돼야 돼요. 카약커 카페 2레벨이 돼야 됩니다. 올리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2레벨 금방 돼요. 뭐 댓글 몇 개 쓰고 글 몇 개 쓰면 바로 2레벨 됩니다. 쪼랩들 레벨업해! 또 얘기한다. 쪼랩들 레벨업 하세요. 자, 그리고 8월 달에 적어도 게시글이 한 개 이상이 돼야 돼. 자, 그런데 뭐 판매 게시글이나 이런 거는 제외입니다. 판매 게시글 이런 건 제외가 되고요. 일반 게시글로 최소 한 개 이상을 쓰셔야지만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야, 커트라인 났잖아. 여러분, 활동하고 우리 좋은 거 받아가자. 놀이터는 제공을 해 주었으니, 자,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 카약 타시는 분들, 혹은 카약 정보가 궁금해서 오신 분들, 저희 카약커 팀 카약커 카페에 오셔서 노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팀 카약커 카페 오셔서 제가 공지를 올릴 거예요. 그 밑에다가 참여합니다. 박가이버님 이벤트 참여합니다. 렉스님 이벤트 참여합니다. 댓글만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명단에 집어넣어서 언제 발표할 것이냐? 9월 5일 금요일 오후 8시, 오후 8시에 제가 결과 발표를 매달 하듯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라이브 방송할 때 보고 있지 않으면 당첨돼도 꽝이야. 방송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8월달 이벤트를 정리하자면 첫 번째 사이드롤러 한 세트, 그리고 맥주캔 파워 뱅크 2개. 자, 벌써 3명이죠. 그리고 카약커 카페 게시글을 가장 많이 쓰신 분, 그리고 카약커 카페 댓글을 가장 많이 쓰신 분, 이렇게 4명 추첨 갑니다. 여러분, 4명 추첨 갑니다. 자, 일단은 영상을 너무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아, 요새 카약 출고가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어. 바빴어요. 바빠가지고 이게 한 게 좀 늦었어. 죄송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